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아, 조금 과했나? 쓸만하지 않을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역시 술김에 만들어야 한다니까. 노동은 귀찮아서 싫어. 쓸만하지 않을까? 열심히 찾으면 술 한 병 정도는 있을지도 몰라. 낮잠 잘 만한 병실이나 찾아볼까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의료용 알코올을 술로 바꿀 순 없으려나. 술 좀 가지고 있어. 귀찮게 했으니까. 의료용 알코올을 술로 바꿀 순 없으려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누가 만든 장치인지 몰라도 칭찬해줘야 해. 참, 운치 있는 곳이라니까. 술 좀 가지고 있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<laughs> 귀찮게 했으니까. 쓸만하지 않을까? 제대로 된 물건을 들고 싸운 지 몇 년 만인지.
성가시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제 슬슬 술 좀 줘. 참, 운치 있는 곳이라니까. 술 좀 가지고 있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지붕 위에 올라가 자고 싶은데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히야! 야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반죽거리 할 만한 물고기라도 샀나? 제대로 된 물건을 들고 싸운 지 몇 년 만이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연못 바닥에 술이 잠겨있다던가 하진 않겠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다들 열심히네. 성가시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아, 그러게 덤비지 말라니까. 연못 바닥에 술이 잠겨있다던가 하진 않겠지? 여는 것도 귀찮아.
성가시네. 말이 안 통하니 어쩔 수 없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왜 술병 빠트릴라. 이제 이 거리에 술꾼은 나뿐이려나? 누가 만든 장치인지 몰라도 칭찬해줘야 해. 조용한 술친구가 다 여기 있었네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자동으로 열리는 상자를 만들면 얼마나 좋아.
놀랐지? 빨리 간다.
망자에게도 술 한 잔쯤 뿌려주는 법인데 어디 남은 술 없으려나? 망자에게도 술 한 잔쯤 뿌려주는 법인데 어디 남은 술 없으려나? 이런 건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신께서는 술 한 방울 안 내려주시면서 잔소리만 많단 말이지. <laughs>
도망가면 안 돼.
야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죽여버릴지도 몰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망자에게도 술 한 잔쯤 뿌려주는 법인데 어디 남은 술 없으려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성가시네.
지켜볼까? 찾았다. 지켜볼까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모처럼 제대로 된 걸 만들었네. 이제 와서 기도할 것도 없어. 누가 만든 장치인지 몰라도 칭찬해줘야 해.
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화살 대충 피하면 되지 않을까?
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구역이 가속됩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음, 이제 좀 물건처럼 생겼네. 여는 것도 귀찮아. 어디 술 숨겨놓은 데 없나? 말이 안 통하니 어쩔 수 없지. 다들 열심히네. 술을 남겨뒀을 리는 없겠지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통하니 어쩔 수 없지. <laughs> 활은 화살이 있어야 하잖아. 귀찮은 무기야. 학교? 엄청 지루했던 기억뿐이야. 말이 안 통하니 어쩔 수 없지. 여는 것도 귀찮아.
학교? 엄청 지루했던 기억뿐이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혹시 모르니까 술이 있는지만 살펴볼까? 어쩔 수 없지. 귀찮지만 이겨볼까? 학교? 엄청 지루했던 기억뿐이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다들 열심히네. 이런 곳에 술이 있을 리가 없지. 말이 안 통하니 어쩔 수 없지. <laughs> 아, 그러게 덤비지 말라니까. 곰 같은 게 날 밟고 가는 건 아니겠지. 이제 이 거리에 술꾼은 나뿐이려나. 자동으로 열리는 상자를 만들면 얼마나 좋아.
빈틈투성이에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쪽입니다. 잠시 집중. 빈틈투성이에요.
다들 열심히네. 번화가라면 술 정도는 넉넉하게 있을 줄 알았는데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이제 이 거리에 술꾼은 나뿐이려나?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.
빈틈투성이에요.
성가시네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술 좀 가지고 있어.
재밌을 거야.
일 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이제 이 거리에 술꾼은 나뿐이려나?
이쪽입니다.
이제 이 거리에 술꾼은 나뿐이려나?
잠시 집중.
술 좀 가지고 있어.
재밌을 거야. 놀랐지?
이제 이 거리에 술꾼은 나뿐이려나? 술 좀 가지고 있어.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.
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나가자, 나가자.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 서둘러 주세요.
귀찮지만 움직여야지.
이건 아플 것 같지?
여기까지.
엄청 아플 거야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 뭐야. 난 아직 더 마실 수 있다고.